안녕하세요. 엔브릭스입니다. 오늘은 어린이날을 맞아 최대 10만원으로 살 수 있는 레고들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레고 조합들은 친구들이 갖고 노는 목적에 맞게 총 4가지로 분류하여 정했습니다. 창작, 레이싱, 건축, 그리고 물놀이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레고를 갖고 놀던 기억을 기준으로 정한 것이므로 실제랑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도 레고를 사기 전 한 번쯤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창작 크리에이터입니다. 레고를 조립하면 부수고 다시 본인만의 작품을 만드는 유형을 말합니다. 기존 레고 작품을 부수고 조립하여 자신만의 작품을 만드는 유형이지만 레고 브릭이 너무 많거나 조립 과정이 어려우면 도중에 그만두게 되어 벌크를 만드는 주범이기도 합니다. 이런 친구들을 위해 추천해줄 제품은 역시 크리에이터 시리즈입니다. 하나의 브릭 세트로 여러 제품들을 만들 수 있는 시리즈입니다. 또 여유 부품이 많아 개조하기도 편합니다. 하지만 이 크리에이터 시리즈에도 문제는 있습니다. 바로 제품이 커지면 커질수록 부수고 다시 조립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어렵다는 점이죠. 조립하는데 30분 걸리는 제품은 아무리 분해하고 다시 조립해도 1시간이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3시간 걸려서 만든 작품을 다시 분해한다면 쉽사리 엄두가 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조립하고 나면 개조할 엄두가 나질 않아 그대로 두거나 아니면 개조하다가 벌크로 변해버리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러면 크리에이터 제품을 산 장점이 사라져버립니다. 이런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 레고 크리에이터 제품을 살 때 큰 제품 하나보다는 작은 제품 여러 개를 사는 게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작은 제품을 살수록 그만큼 조립할 수 있는 제품 종류는 늘어나기 때문이죠. 또 처음부터 제품을 작은 걸 샀으니 분해하더라도 쉽게 다시 조립할 수 있습니다. 또 작은 제품들을 여러 개 합쳐 새로운 큰 창작품을 만들어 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크리에이터 시리즈가 아닌 다른 시리즈도 같이 섞어주는 게 좋습니다. 가령 닌자고 시리즈 같은 거 말이죠. 닌자고 시리즈는 대표적인 레고 시리즈 중 하나로 용을 좋아하는 친구라면 무조건 한 번쯤은 보게 될 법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크리에이터 시리즈와 다른 시리즈들의 작은 제품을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작은 제품들을 자연스럽게 합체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컬러 맞춤이 제일 좋겠죠. 저는 그래서 창작을 위해서 색상별로 조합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흰색입니다. 소개드릴 제품은 31152 우주비행사, 31134 우주왕복선, 31133 흰 토끼입니다. 각각 레고 공식 홈페이지 기준으로 69,900원, 12,900원, 29,900원인 제품입니다. 꼭 다 사실 필요 없이 우주비행사와 우주왕복선, 우주비행사와 흰토끼를 사셔도 좋습니다. 다만 10만원을 조금 넘게 책정한 이유는 10만원이 넘으면 레고에서 사은품을 주기 때문입니다. 셋 중 하나만 고르라면 역시 메인인 우주비행사를 고르시고 나중에 우주왕복선과 흰토끼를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빨간색입니다. 31124 슈퍼로봇과 31145 빨간 드래곤, 71793 히트웨이브, 트랜스포밍 라바 드래곤, 그리고 71801 카이의 라이징 드래곤 스트라이크입니다. 31124 제품은 다른 제품과 합체하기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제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전 거의 20종류가 넘게 31124 제품과 콤비네이션 작품을 제작하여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테마인 용과 로봇으로 추천을 드렸습니다. 하나만 살 거면 라바 드래곤을 추천드리지만 다른 제품과 합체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슈퍼로봇과 빨간 드래곤 그리고 라이징 드래곤 스트라이크를 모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검정입니다. 검정은 어느 색깔과도 잘 어우러질 수 있는 색이죠. 그래서 고른 제품은 76,259 배트맨 액션 피겨와 76,276 베놈 맥 로봇 대 마일스 모랄레스입니다. 미니 피규어도 어느 정도 있고 발톱 같은 레어 브릭이 서로 잘 어울리기도 하죠. 둘 다 각각 5만원, 2만원대 제품이라 가격대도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레고 창작러들을 위해 색깔별로 추천 제품들을 정리해봤습니다. 다음엔 레이싱을 주제로 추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자동차를 좋아하는 분들에겐 이미 스피드 챔피언이라는 좋은 시리즈가 있습니다. 다양한 색상과 차종을 즐길 수 있는 전통 있는 시리즈입니다. 몇 년 전부터는 6stud에서 8stud로 너비가 늘어났는데 비율이 더 좋아졌습니다. 스피드 챔피언이 아니더라도 레고 테크닉도 자동차를 좋아하는 분들이 좋아하는 시리즈입니다. 브릭으로 구현하기 힘든 부드러운 곡선을 표현해줄 수 있기 때문이죠. 다만 테크닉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브릭보다 조립하는 과정에 손가락 힘이 많이 들어가는 편이고 한번 잘못 조립했다가는 되돌아가기 힘들 때가 많거든요. 정리하면 제가 추천하고 싶은 제품은 76,920 포드 머스탱 다크호스 스포츠카입니다. 특이한 색상에 타일 브릭을 적절히 잘 써서 브릭스럽지 않은 디자인이 장점인 제품입니다. 그리고 테크닉 제품으로 서피스 스페이스 로더 LT78 42,178도 추천드립니다. 둘 다 가격은 3에서 5만원대로 괜찮은 편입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킥을 덧붙이자면 RC카도 하나 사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RC카의 body kit을 떼고 본인이 레고로 직접 만든 body kit을 얹고 RC카를 운전해보세요. 아마 색다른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RC카와 레고를 연결하기 위해 여러가지 방법이 있지만 저는 양면 테이프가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3m에서 파는 두께감 있는 테이프를 쓰신다면 손쉽게 브릭을 붙이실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는 건축입니다. 레고 브릭으로 집을 지어보신 분들이면 공감하실 수 있을 텐데요. 새로운 건축물을 지으려면 브릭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기존 제품을 부셔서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브릭이 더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래도 제품을 만들기 위한 브릭만 들어있다 보니 당연한 거겠죠. 또 브릭은 괜찮은데 플레이트 자리가 모자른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플레이트는 베이스 플레이트와 플레이트 브릭의 높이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높이 맞추기가 어렵죠. 그런 분들을 위해 레고 제품 추천하기 전 베이스 플레이트와 브릭이 가득 담긴 레고 컵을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레고 스토어를 방문하시면 카운터 뒤 다양한 종류의 브릭이 담긴 벽을 보실 수 있습니다. 최대 34,900원짜리 컵을 구매하면 벽에 담겨있는 브릭들을 마음껏 담을 수 있죠. 마치 사탕 가게에서 사탕을 담는 것 같은 기분입니다. 레고 컵을 들고 상상했던 건축물에 필요한 브릭들을 담으시면 실제 제품을 사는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작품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담는 방법에 큰 팁은 없지만 큰 브릭을 먼저 담고 작은 브릭을 담는 게 빈틈없이 레고를 담을 수 있습니다. 조금씩 흔들면서 컵 안에 레고들이 빈틈없이 들어가게 도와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기에 베이스 플레이트도 하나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격도 최대 21,900원으로 저렴한 편입니다. 꼭 건축물이 아니더라도 본인이 만든 작품들을 올려두기에도 좋을 겁니다. 여기에 제품을 추가한다면 금상첨화겠죠. 저는 시티 시리즈의 60364 제품과 60316 제품을 추천합니다.
스케이트장과 경찰서 컨셉이 잘 구현되어 있으며 색상도 매력적이죠. 아니면 시티와 크리에이터를 합친 듯한 제품인 31139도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들을 베이스로 레고 컵으로 구매한 브릭을 합쳐 거대한 건물을 짓는다면 멋진 작품이 탄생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물놀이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 혼자 목욕하는 게 참 심심했습니다. 갖고 놀 것도 없었고 뜨거운 목욕물에 오랫동안 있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레고로 커다란 배를 만들어 안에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레고 배는 가라앉았지만 그래도 레고를 갖고 재밌게 놀 수 있었죠. 요즘 제품들을 보면 물놀이를 대비해 뜰 수 있는 제품들도 몇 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소방구조보트 60373 제품과 세일보트 60438 제품은 거대한 보트 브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물에 쉽게 가라앉지 않을 겁니다. 또 소방구조 보트 제품에는 쉽게 뜰 수 있는 구명 보트가 들어있어 더 좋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킥이 있습니다. 폴리스티렌을 잘라 레고 밑에 붙여주면 레고가 정말 잘 뜹니다. 예전에는 환경 호르몬 때문에 위험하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저희가 목욕하는 온도는 괜찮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하지만 걱정되시는 분들은 수영장에서 사용하는 키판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오늘은 어린이날 구매할 수 있는 매력적인 제품들을 소개해 보았습니다. 최대 99,000원이라고 한 이유는 이런 제품들을 여러 개 사서 갖고 노는 걸 추천드리기 때문입니다. 또 레고에서는 10만원 넘게 구매하면 사은품을 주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소개드린 제품을 적절히 조합한다면 만족하시는 금액의 사은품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모두 해피한 어린이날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